안녕하세요. 뉴맨남성의원 김영렬입니다. 음, 오늘도 발기부전 문제로 고민하시면서 수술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질문은 이렇습니다. 저는 전립선 문제로 수술을 했는데 수술 이후에 발기가 되지 않는데 발기부전 수술이 가능합니까? 물어보셨어요. 가능한데요. 이 질문을 제가 조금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전립선 문제로 수술을 하신 후에 발기가 되지 않았을 때 발기부전 수술을 하셔야 됩니다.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보다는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전립선암으로 수술을 하셨는데 어, 경과를 충분히 봤는데 발기가 전혀 되지 않으시는 거예요. 비아그라나 이런 약을 먹어도 안 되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수술 과정에서 발기와 관련된 그런 신경이 이제 손상이 되셨겠죠. 당연히 전립선 암을 치료하는 게 훨씬 중요하니까 그건 당연히 감수하고 수술을 하셔야 되는 거긴 합니다. 그것 때문에 뭐 전립선 암 수술을 안 하실 수는 없잖아요. 어쨌든 그렇게 되면은 보통 이제 경과를 좀 보게 됩니다. 돌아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비아그라나 이런 발기 관련한 약을 충분히 복용하면서 천천히 경과를 보다가 경과를 봐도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지났는데 발기가 안 되시는 거예요. 약을 아무리 먹어도 성관계가 불가능하고. 그러면은 방법이 이제 수술밖에 남지 않죠. 약으로 안 되니까요. 그래서 이런 보형물을 이용한 발기부전 수술을 진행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전립선 쪽에 수술을 할 때 발기부전 수술을 동시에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전립선 관련해서 질문을 주셨는데 대장암 수술이라던가 혹은 척추 쪽에 어떤 수술을 한다던가 이런 수술 후에 신경 쪽의 이상으로 인해서 발기부전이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 경우도 나의 생명과 연관이 있는 그런 대장이나 이런 수술을 당연히 필수적으로 하시는 게 맞기 때문에 그 수술 후에 발기가 안 됐을 때 그때 가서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도 발기부전 수술을 하러 찾아오기도 하세요. 그러니까 가능하고 주로 그런 분들이 또 수술을 많이 하신다가 제 대답입니다. 발기부전 수술을 고민하실 때 뭐 여러 가지 정보를 좀 다양하게 검색을 해보시고, 요즘은 또 이제 연령대가 좀 있는 분들도 핸드폰이나 이런 걸 워낙에 잘 이용하시니까 인터넷으로 여러 가지 정보를 충분히 검색을 해보시고 수술에 대해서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